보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ABCD에서 XY 값을 구하여라. 1번 문제는 변에 대한 문제고요. 2번 문제는 각에 대한 문제입니다. 각각 풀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직사각형이라고 나왔습니다. 따라서 두 대각선의 길이는 이렇게 같습니다. 그래서 3x 더하기 2는 y랑 같다. 이거의 두 배입니다. 그래서 이거의 두 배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식이 몇 개 나온다? 식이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연결됐기 때문에 세 개의 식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는으로 다 연결되었을 때 가장 편한 거를 고르면 됩니다. 이렇게 y는 3x 플러스 2, 그 다음에 y는 2, 2x 플러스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3x 플러스 2는 2, 2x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식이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연결되잖아요. 그 중에서 이 하나, 둘, 셋 중에서 무슨 식을 골라야 될까요? 그렇죠? 미지수가 하나 있는 게 가장 편합니다. 그래서 이 식을 고르는 게 가장 얘를 골라야 됩니다. 만약에 얘를 고르면요, 미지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식이 하나 더 필요해요. 이렇게 연립으로 풀어야 됩니다. 하지만 미지수가 이렇게 하나인 경우는 뭐다? 그냥 방정식이기 때문에 한 식으로 끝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미지수가 하나 있는 식을 고르십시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거에 지금 이거의 두 배를 하는데 실수하는 게 뭐다? 항상 여기다가 2 곱하기 2x 빼기 1 이렇게 하면 틀려버린다고요. 4x 빼기 1이 아닙니다. 이해되셨어요? 얘를 몇 배? 두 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얘도 두 배, 얘도 두 배 해줘야 된다고요. 두 배를 해주려면. 그래서 이렇게 괄호를 친다는 것까지 기억하시고요. 괄호. 되셨죠? 그래서 풀어주면요, 3x 플러스 2는 연결해주면 4x 마이너스 2 넘겨주겠습니다. 4x 마이너스 3x는요, 2 넘어가니까 이렇게 넘겨주면 더하기 2 이렇게 되겠죠. 얘가 x로 정리되고요. 4. 그래서 x는 얼마가 나온다? 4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x는 4다 정리했고요. 여기 둘 중에 또 아무 데나 넣어도 됩니다. 둘 다 넣어볼게요. 4 넣으면요, 3 곱하기 4 더하기 2는 얼마가 나옵니까? 14 이렇게 나오네요. 그렇죠? 여기다 4 넣으면요, 8이고요. 2, 4, 8 빼기 1 곱하기 2, 7입니다. 7 곱하기 2에서 얼마? 14. 둘 다 14가 나오네요. 그래서 y 값은 얼마가 나온다? 14. 둘 다 구했고요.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에서 이제 x, y를 구하는데, 첫 번째는 x부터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X가 더 쉬워서요. X를 구하면요, 여기 막꼭지각으로 서로 같습니다. 120도. 그쵸? 막꼭지각입니다. 그 다음에 뭐 한다? 네 변의 길이가 다 같다. 네 변에 이렇게 교점을 중심으로요. 그래서 여기가 뭐 한다? 여기가 바로 X도가 나옵니다. 그쵸? 그럼 여기가 120도니까 X도, 나머지 60도를 절반씩 들어가겠죠. 그래서 몇 도씩 들어가면 됩니까? 여기 30도, 여기 30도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X는 얼마가 나온다? 30도. 이 그래프에서 X가 이제 30도가 나왔기 때문에 지우 써버리면 문제가 바뀝니다. 여기가 몇 도라고요? 직각삼각형이니까 90도죠. Y는 얼마다? 바로 60도. 그래서 Y는 60도 이렇게 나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막꼭지각이 아닌 그냥 여기서 풀면요. 여기 똑같이 30도, 30도. 왜냐하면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그러면 얘랑 X랑 얘랑은 무슨 관계? 바로 엇각관계입니다. 됐습니까? 그다음에 여기가 Y로 갔고, 그러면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 Y로 갔다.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에서 여기가 90도, 여기가 30도니까 여기가 얼마다? 60도. 그래서 여기도 60도다. 이런 식으로 풀어됩니다. 엄청 많은 해법을 가지고 있죠. 그 중에서 몇 개만 골라봤습니다. 1번은 좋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식을 왜 좋은 문제냐? 이 식을 잡을 수 있게 연습할 수 있게 해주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식이 세 개였을 때 연립방정식으로 풀던 방정식을 하나 풀던 본인 마음이지만 우선순위를 먼저 알려주잖아요. 그쵸? 방정식으로 미지수가 한 개인 방정식으로 푸는 게 가장 빠르고요. 연립방정식으로 풀면 두 개의 식을 가지고 풀기 때문에 어느 정도 더 계산 절차가 복잡해지겠죠. 그렇죠? 식 세우는 방법 정확히 익히시고요. 그 다음에 그 식이 나왔을 때 어떻게 뭔가 대처해야 되는지까지 설명을 했습니다.